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우리 아직 인원이 없나 보네, 지금? 저희 미리 파티 좀 짜놓을까요? 계신 분들이라도 십오 번 한번 모여보죠. 미리 파티 짜놓고 지금 일반 필드 다 뺏기는구만. 십오 번 한번 모입시다.
네.
유진님 조심해. 총사 스턴 받아요. 법사도 없어요, 우리.
야, 삼 층 다시 올라가. 어떻게?
아니요, 오시면 안 돼요,
아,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니요, 오지 마세요.
안 돼요.
올라오지 마.
오지 마세요. 소환형, 소환형.
아, 안 돼, 안 돼. 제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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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우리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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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줘. 자, 위쪽으로, 우리 위쪽, 위쪽 와봐. 위쪽, 위쪽, 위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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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꼭! 여기 돌아와, 다 돌아봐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다 돌아봐. 위쪽으로 돌아봐요, 위쪽으로 돌아봐.
야, 다시 나가야 돼. 이거 다시 나가야 돼. 다시 나가야 돼.
자, 산왕 봐봐, 산왕.
다시 나가야 돼.
바로 앞에 있는 거 산왕. 산왕 버리고 다시 빠져요. 다시 빠져봐. 다시 빠져요.
다시 나가야 돼, 이거.
자, 힘들면 배려해. 안 돼. 힘들면 배려하고, 그쪽. 나와요. 일단 밖으로 나오세요.
서치 다 들어왔다.
자, 서치 나온 거 뭐야, 저 새끼.
게일.
서치. 빠지고, 유진형이 빠지고.
쟤네 근데 우리 이거밖에 안 되는데 안 나와.
전원이 형 조심하고.
피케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
핏 나왔다. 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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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핏.
오케이.
아, 나 칼리 안 난다.
들어와.
빠지고, 다시 빠져, 빠져, 빠져.
유진이 형 빠져, 유진이 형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이거 한 번에 못 녹이면 그냥 빠져야 돼요. 힐 들어가면 못 녹여요. 빡 보고 있어요. 우리 요정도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서요. 이쪽으로. 우민 같은 애들 보고 있어.
자, 우민 뭐야, 우민.
우민. 고 가자.
우민, 우민 봐봐. 우민, 우민 땡겨.
타케.
우민 지금. 우민 땡겨. 우민 다이 빠지고.
나이스.
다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베라왕 보고 있어봐요. 요정들 여기 지금 찍히거든요. 베라왕 자리.
오케이, 배랑, 배랑 들어가서 한번 찍어볼까?
어, 어, 둘, 셋, 지금 꼭.
배랑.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고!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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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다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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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베러, 베러, 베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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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야, 야, 빠.
오케이, 스테전 돌고.
요정들 왼쪽으로 와봐요. 왼쪽.
나도 있어.
자, 확인. 육 층 뜨면 우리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삼 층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흉캐리 왔다. 흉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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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캐리 박스.
안에 형태로 왔다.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애들 났다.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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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자, 빠지고, 다시 좀 빠져봐요. 도망가. 해산.
한오빠 베르.
빠져.
도망가, 도망가. 다 흩어져요. 살아.
우리 아군 올라올 사람이 없어. <laughs> 우리 이게 전부예요, 지금. 근데 원래 처음부터 저렇게 덮, 덮었어야 정상인 건데 저기 기세에서 밀려서 그래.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른다는 그 생각에 안 와서 그래. 따이, 왕장이 따이. 서치 돌았다. 따이 가자, 법사 따이.
까비. 또 게일 들어온 거야? 제노 날려주자.
투썸 아머.
제노 게일.
다람쥐. 뒷거장 다람쥐 바로 봐봐요.
더블리, 더블리 아머.
다람쥐 바로 봐봐.
빠져, 빠져.
다람쥐.
어, 돌았다. 돌았다. 제노 돌았다.
어디, 어디 쪽으로?
나히.
밑으로?
다 애들 다, 다 나봤어. 애들 다 나봤다.
수환형 립을 보여, 위에?
F 사.
리블 돌았어요?
아, 봤어요.
나이. 쌀리도 돌았다. 쌀리.
베라, 베라 보자.
리을 확인.
립 봤어요? 예, 예, 바로 가자.
돌았다.
투썸, 투썸.
까이 나이스.
찍었어, 찍었어요. 다람쥐.
올라가. 쭉 올라가서 고등 보이지?
예, 뒤에 바로 다람쥐. 나비 형 뒤에 바로 다람쥐.
어. 어디노? 안 민다, 형.
다람쥐. 호그.
아, 형 올지로.
을지로 확인.
도라이 일지로 손만.
차가운 딜.
뗀다, 뗐다가 다시
다람쥐 찍었어, 다람쥐.
다람쥐 봤다.
보고 있어.
네, 다람쥐 확인. 왜 칼 안 나와?
다람쥐
나이.
아니, 나,
죽이고, 바로 옆에 있는 거 빵가루, 부산 빵가루. 바로 옆에 빵가루.
빵가루 아머.
빵가루 컷.
제노 돌았다.
어, 돈 들어왔다.
나 살짝 빠질게. 애들 나봤다.
잠깐만.
제노 게일. 바코 어디 갔어? 우리 파티 어디 갔대다?
야, 놀자.
다솜이가 파티 잡는다. 안쪽에 애들 많아요.
흉캐를 알려주죠.
버리고. 어, 살려 너무 많다. 도나리 형님 배를.
텔자리 조심이요.
아래 포구탕, 아래 포구탕.
야, 텔자리에, 텔자리 안에 많거든.
배랑,
텔자리 애들
배랑 아머.
또 찍히시면 문한방 주세요.
많아요.
아이.
또.
어, 어, 빵가루, 빵가루, 바로 빵가루, 바로 빵가루, 빵가루, 빵가루도 법사야.
텔자리 애들 많아요. 시리자. 야들 법사들끼리 파티해가지고 우리 이거
잠깐만, 애들 나봤다. 잠깐, 나 살짝 빠질게.
흉캐 게일.
잡기 편해요. 잡기 편하니까 잡으시면 돼요.
나도 게일이다.
복수 찍어도 돼요, 이거.
텔자리에서.
불쌍히 봤어? 불쌍히 봤어?
텔자리 날라도 돼요.
어, 그냥 텔자리에 발 찍으세요.
저 배랑 찍어놨어요.
야들 찍으면 돼.
힐 좀 주세요, 힐.
돌았다.
음, 오케이, 나이스.
아이.
올라가자.
텔자리 밀어줘야 돼. 텔자리 버블 바로 고.
어, 텔자리 민다. 이거 민다. 다 밀었다.
면 한 번만 주세요, 면.
칼자리가 안 나온다, 거기.
찍으시면 돼요. 텔자리 형님들.
애들 다 텔자리 먹었다.
의고.
텔자리 지금 위험해요.
의고 보자, 의고.
형, 텔자리로, 텔자리로, 텔자리, 텔자리.
살리게일.
야놀 잡았어.
자, 지금
야놀 잡았어. 야놀자. 바로 옆에 있는 거 야놀자.
자, 야들 지금
우리 요정 파티 왼쪽에 있어요.
살짝 빠질게, 제일.
을지로 찍자.
많거든. 법사 파티가 많아.
야놀자, 야놀자.
야놀자 돌았어요. 확인.
법사 말고 따라를 찍어라.
아머핑. 나이, 나이스.
법사 말고 따라를.
네.
법사 이마도 같이 파티하니까 애들.
꼼상 돌았다. 게일.
아, 겁나 지키네. 차가운 데 확인.
아무만.
아무 들어갈 칼이 안 나온다, 칼이 안 나와. 나 베레타 다시 올게요.
정의인 법사. 킹꽃 뮨한방만 주세요. 우리 요정들 지키면 뮨한방씩만 주세요.
블랙 힐 좀요. 힐, 힐 좀. 뮨 좀 주세요. 네, 만피 뮨.
저끼리 모여있잖아, 법사들. 안에 법사 있으면,
확인.
우리
어, 맞아요.
베르.
카운터 저 S 할게요.
아, 뒤에 들어간다.
뒤에.
제일 맛있다.
우리 카운터.
올라와. 도리도리 봤다.
조피디 돌았다.
어, 도리도리 봤다. 도리도리 봤다.
어디가?
서돌았다. 사이, 사랑이 봤어.
오뎅, 오뎅, 오뎅 법사 형님, 오뎅.
사랑이 봤다.
텔 자리에요, 지금?
어, 텔자리.
알바 누나 저 힐 뮨 좀.
밀고 있다. 텔자리 밀고 있다.
블랙, 블랙 보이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다 밀고 있다.
블랙, 뮨 좀.
영희, 영희 보자.
<laughs> 밀고 있는 거 맞지, 우리?
나이스. 터치.
영희 보자. 자, 쌀리, 쌀리 보내자. 쌀리 보내자.
아, 까비. 암호가 끝에 들어가.
빵가루 봤어요? 빵가루.
얘들 법사들 파티니까, 격수 요정, 요정부터, 격수야 요정부터 찍으세요.
도나형님, 그 타켓 좀 같이 칼 좀 모아주세요, 도나형님. 타켓 보이면.
요정법사 오른쪽으로 조금 빠져요.
살짝,
여기 선 돌았다.
쟤랑 아머 좀.
제노가 너 찍었다.
암호 피.
뜻 돌았어요, 뜻.
쌀리 밑에, 바로, 바로 밑에 쌀리.
여기 백업 들어간다.
확인.
따라잡아라. 여기 백업 들어간다.
봤어.
엄마 같이 하라고 백업 해주나.
제노 게일.
나 잠깐 마단 좀 찾게.
따라하들 백업 안 해주면서.
제노 게일.
오케이.
만화 너무 없다. 나 살짝 빠졌다 올게.
와, 영희 막 살리지.
와, 따.
다른 아들은, 야, 따라 찍어. 한 명씩 찍어.
철수가 살리는 것 같은데, 철수가.
선수가 살리나. 킬 백업 오지게 들어가는데.
아이쿠. 쌀리 뒤졌고.
저 힐 들어간다.
어.
아떼.
영희, 영희 살리다 가서.
우리 카운터.
이런 애들은 힐, 힐
아따 확인.
야, 형 튕겼어.
샤워도 못 따라. 아떼 이런 애들은.
네.
아시아, 형 튕겼다.
네. 킹 하나 보이면 그거, 어, 그거 좀. 면 좀.
그냥
버블리 돌았어요. 다이.
잘했다 다시 올게.
쟤는 이거 그거 없는 것 같은데?
우리 밀렸다. 오른쪽으로 좀 더 빠져요. 서치 안 날리자.
어, 무쌍 가자. 무쌍.
서치 게일.
어, 견원형 가라? 하나? 수완, 수완 백업 되나, 우리?
살아야지. 연예인 살아야지.
나 약 좀 챙겨갖고 올게요.
무쌍이 봤어.
야, 우리
피 게일.
어, 오, 좋아, 좋아.
뒤에서 이- 이프 끼고 싸우지 말자.
피고.
우, 우리가 이프를, 이프 끼고 있으니까.
와, 나 찍히는, 찍히는 거 봐. 와, 제일 맞고, 씨.
자, 내려와. 내려오세요.
어, 또 힐, 또 힐, 또 베르. 이프를 쟤네한테로 던지죠.
그러니까, 이프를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우리 안에 있으니까.
겁나 많은데, 애들?
요정도 우리 오른쪽으로 조금 와요. 왼쪽. 다람쥐 찍었다. 수환이 치는 거.
다람쥐 확인. 다람쥐 암호.
할 수 있다, 이거.
음.
아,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이거 못 들어간다.
풋섬 밑에 빠지는 거.
아, 얘도 나만 봐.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부터 자르죠.
서치,
서치 게일.
풋섬이 안 봐주고.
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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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치.
버려.
충분히 가능해, 이거.
자, 타켓 바꿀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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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본다, 또 나본다, 또 나본다.
따이로. 따, 따이, 타켓 바뀌었어.
어, 충분히 가능해, 이거.
피 잘라야 돼요. 피 게일.
풋섬.
파랑이
어, 김파랑.
충분히 가능합니다.
줄이 들어와 있다, 우리 안에.
빠졌어요. 나 나왔어, 일단.
돌았다. 에프사 돌았다. 힘들게 뛰어와서 die? Die. 힘들게 뛰어와서 die.
딜하는 거 확인해.
아직 딜 안 해요, 딜 안 해요.
요정들이 딜하고 있어, 요정들. 어, 나 길 맞아.
이프 헤이 좀, 헤이랑 힐. 이프 헤이 힐.
리프 헤이 힐.
자, 야야야 보이는, 아, 야야, 아, 잠깐만.
걸어 올라.
앞에 서치 붙었거든요. 서치 보이는 사람. 서치. 서치. 서치 땡겨봐.
확인.
서치.
이, 서치 아머.
우리 타켓.
카비, 베르.
제노 우리 안에 돌았어. 카운터, 카운터.
네, 밑에 빠진 거, 제노, 제노 가자.
제노 돌았다. 제노.
제노, 제노 가봐봐요.
제노 게일.
제노 가봐봐.
제노 게일.
빠진다. 제노 빠진다. 제노 빠진다.
제노 버려. 제노 버려.
수환이 힐.
야, 뭐, 이, 이래, 총사스턴에.
현켈 게일.
자, 흑돌이 들어온 거 뭐예요? 흑돌이, 흑돌이 꼬. 흑돌이 버리고. 주리 게일이다. 주리 게일 아니야?
줄이, 줄이 개, 줄이 개.
주리
아머도
못 게일인 것
아무까지.
들어왔어.
같은데?
줄이 아머 들어갔어.
주리. 주리 베르.
베르.
자, 밀고 올라가고, 무쌍 돌았네. 무쌍, 무쌍 봐봐. 무쌍.
쭉 들어와요, 쭉.
무쌍.
격수들 쭉 들어와요.
무쌍.
이상하게.
자, 안쪽에, 우리 요정들 다시 텔 한번 따가지고 S 한번 쳐줘요.
흑돌이로, 흑돌이 바꿨냐?
텔 자리 S 한번 쳐줘.
나 살짝 빠질게.
요정들 텔 자리 다시 와서 S 한 번씩만 쳐줘.
바코가 애싸하고 있지.
법사까지 봐.
다시 찍어가지고.
음.
바코야, 네가 애싸하고 있지.
자,
블랙 힐 민전, 블랙 힐 면,
이거 저 지금 걸어 올라가고
기술케이들
블랙 힐 면.
있어요. 거의 다 도착했는데.
텔자리로, 기술케이들 텔자리, 빨리. 안에서 찍으세요, 이제.
현켈 게일.
뒤에서 애들 전부 다 바보들 있으니까. 뒤에 천지 다 바보들.
아, 또 이프가 어려운다.
아, 그래.
영이, 영이, 칠, 오지게 들어가네. 많이 들어가는데, 영이.
여기 바로
이건 내가 에싸를 해버리면 오른쪽에 뚫어줄 사람이 없는데.
우리 기사들
아, 피지 계속
저
텔자리 들어가야
나오네.
줄이
돼.
딜 한 번만 줘보세요.
기사 들어와도 안 죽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S 한 치게.
마을에서 면 받고 날라야 돼.
줄이 아머, 다이, 다이브.
줄이 다이.
줄이 다이.
올라오세요, 기사들. 기사들 올라와. 기사들 올라와야 돼, 이거.
서치.
우리 많이 안 죽었지, 근데.
예, 의구, 의구.
제노 들어온다. 또 제노 들어온다.
카운터.
제노.
카운터.
나 철수턴.
제노 버리고. 서치 있거든요.
야들 요정들 백업 아무도 안
서치 봐봐.
서치
되니까
서치 땡겨봐. 왼쪽에
돌았다.
올라와.
서치 돌았어. 서치.
요정, 요정 기사만 찍어. 요정하고.
왼쪽에 서치.
일어나.
서치 봤어.
요정하고 기사만 찍어. 백업 한 개도 안 돼.
팔 안 나와, 지금.
어, 백업 한 개도 안 되니까. 요정하고 기사만 찍어.
나 살짝 빠져야겠다. 물약도 없다.
어우, 누나 쏜다.
에스 다시 들어갔어요.
미안.
나 베레타 다시 올게.
어, 요정하고 기사만 찍어. 백업 한 개도 안 된대, 아들. 영희는 백업이 좀 들어가네.
철수 버려요.
여기, 여기 철수가 그거 같은데? 마크?
제 앱솔이야, 앱솔.
맞아. 실 많이 들어가던데.
흉캐리 뭐야?
맞아, 기사, 법사 맞지 같은데. 이거.
빡 들어온다.
자, 철수 버려요. 자, 여섯 시에 서치 혼자 돌아다니는 거. 어, 버리고.
서치 봤다.
자, 줄이 턴 돌았다. 줄이 꼬.
흉캐 게일.
저 그냥 안에서 이대가 그러니까 안에 좀 잡고 들어와.
오케이, 휴캐리.
잡고 올라와. 이될라니까.
줄이 들어있어요, 빡이랑.
자, 제노 보여, 형님들? 제노, 제노 한번 쏴볼까?
음.
팔다리가 안 나오네. 자, 뒤에, 아, 아, 칼 안 되는 사람 서치 봐봐요.
에싸 들어갔어요.
오케이.
빡, 빡이 뒤에, 뒤에 계신 분들 빡, 빡 베르.
빡 돌았다.
자, 서치 봐봐.
앞에 서치,
서치,
확인.
서치, 서치
서치.
서치 돌았다.
하게, 서, 서치.
여기 안에 악으로 다 끌었어요. 끝났다 이거.
다이.
아이, 빠, 살짝, 살짝 내려와, 살짝
아이, 나이스.
끝났다 이거.
내려와. 자, 무쌍이 들어온 거 봐봐.
에싸 한 번 더.
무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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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쌍.
무쌍 확인, 게일. 게일까 들었다.
후성.
무쌍 다이 빠지고.
다이. 오른쪽에 줄이 용놀이 하고 있다.
자, 왼쪽에 의구 들어온다.
꼼수왕, 꼼수왕 들어온다, 꼼수왕.
아, 꼼상 봤어.
에싸 또 들어갔어요.
아, 얘가 너무, 너무 안 돼. 너무 멀어.
오케이, 오케이.
자, if 헤이 한 번만 더. 이 시점에 if 헤이, 킹고 백업, 킹고 백업. 킹고 백업. 오, 나이스. 살았고.
우와, 필요 안 돼.
어이구, 어이구,
형, 배려했어.
우와, 살았다.
어이구, 암호.
못 나가겠다.
어이구, 어이구, 베르.
꽃이 뮨 받고 댕겨. 바코야.
자, 빠져봐요.
빡이, 빡이 들어온다.
좀 더 빠져봐.
빡이 아래, 빡이 아래 들어와.
if 헤이 줬나?
빡이, 빡이 암호.
이게 빡 봤어. 빡 봤어.
받고.
빡고, 빡 땡겨봐요.
빡 베르. 야놀자 들어온다, 야놀자.
여기 있다.
혼자 죽여버린다.
야, 야놀자 베르.
줄이 게일.
그래서 줄이, 줄이 감싸봐. 줄이 감싸봐.
게일.
줄이 감싸봐.
오케이, 둘이 확인.
줄이. 줄이 배려했고, 바로 옆에 투썸. 빠져나가는 거 버리고 흉켈 들어온 거 봐봐.
아, 살짝 빠질게.
흉켈.
흉캐 게일.
아래 격수들 뮤 좀 여주세요. 도랑이 나고 안에 또
흉켈, 흉켈 봐봐. 흉켈.
애들 나온다.
에싸 들어갔어요.
격수들 버티지 마시고 보자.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나온다.
올 좀 빠져요.
흉캐 버리고, 램 뚫어.
먼산 바라기 보자. 먼산 바라기 보자.
블랙 조심, 블랙 조심, 블랙 조심.
나온다.
야놀자 게일.
자, 들어온 거 봐봐.
빠져, 빠져.
서치 들어오잖아. 서치 봐봐. 서치.
서치 확인.
오케이 오케이.
서치 봐봐. 서치.
캠 백업, 캠 백업.
나온다.
영으로 빠질게.
응, 서치 봐봐.
뛰고 나와.
자, 원산 바르기 뒤졌고.
겁나 좋다.
자, 흉켈 가운데 들어온 거 흉켈.
흉캐 확인.
흉켈 땡겨봐요.
게일.
자,
흉켈 게일이야.
텔자리.
흉켈 게일이야.
텔자리 조심.
텔자리. 텔자리 괜찮아, 오셔도 돼요.
자, 줄이 들어왔다. 줄이. 줄이 봐봐. 줄이. 줄이 봐봐.
줄이 확인.
내가 애들 텔자리 이어줄게.
킹스타 백업 좀 해주고, 줄이. 줄이 가봐봐요. 줄이 가봐봐.
이어줄게 내가 텔자리.
킹스턴 일.
텔자리 법사들 다
선.
줄이 가봐봐.
모였어요. 텔자리 법사 다 모였어.
줄이 게일.
텔자리 다람쥐.
어, 텔자리 법사들 다 모였어.
줄이 따이.
야놀자.
블랙아, 야놀자, 녹이자.
네, 야놀자.
자, 스먹대장 들어온 거 있거든요.
어, 야놀자 녹이자.
암호, 야놀자 암호.
스먹대장 턴 돌았어.
야놀자 녹이자.
암호.
스먹대장 칼, 활 달면 활 좀.
나이, 나이스.
지금 내려온다.
흉켈
박, 박
빡, 빡, 빡.
게일.
안 녹이자.
흉켈 게일.
박 안 녹이자.
자, 핏. 앞에 혼자 있거든요. 핏 봐봐. 형들 핏 봐봐. 핏. 핏 봐봐. 핏 혼자야.
박, 턴 돌았다.
핏. 핏.
킹스턴 백업. 킹스턴 백업.
빡이 베르.
자, 아, 올라가자. 위에, 오뎅, 오뎅, 녹이자.
야야야. 야야야.
야옹이, 야옹이 함 찍자.
야옹이 봤어.
손길이 왔다.
돌았다.
야옹이 봤어.
다이.
야옹이 다이.
자, 베르.
자, 밑에 핏 봐봐. 핏 들어온 거 봐봐. 핏. 핏 땡겨지나? 아니, 다시 쌀리로 바꿀게. 쌀리.
쌀리?
음. 땡겨주세요, 나이스.
자, 버블리 돌았거든. 버블리.
흉글레 캔 좀.
확인.
야들 이제 다 뜯겨가지고 뭐한다, 이거.
버블리, 버블리 버리고.
따이.
제노 밑에 혼자 있다.
마더 형, 저 큐걸림 힐
배랑으로 찍자.
제노 버려봐요.
배랑 돌았다.
제노 버려봐.
배랑.
제노 칼, 활자리 안 나오게 왼쪽으로 다 빠져봐요.
윤도, 윤도 주세요.
힐 한 번만. 마다
자, 베라와.
다이.
형님.
와, 영인 백업 오지게 들어간다.
자, 버블리. 자, 텔자리, 텔자리 들어와봐요. 텔자리로 다 밀고 들어와. 텔자리.
어, 지금 갔어. 더블리, 더블리.
밀고 들어오면 돼요. 야들 올라간다.
형, 정의인으로 바꿔봐. 정의.
더블리 암호, 더블리 암호. 까비.
밀고 들어오면 돼요.
정의 바꿔봐. 정의, 정의 바꾸고.
흑돌 게일.
확인, 정인 확인.
애써 쳤어요.
흉켈 게일.
에스타 좋아.
돌았다.
에스타 좋아.
까비.
자, 버리고 텔자리 먹어줘. 우리가 텔자리 먹어줘.
아니, 위로, 위로 올라와야 돼, 위로 올라와야 돼.
위에 날르고, 자, 테, 나머지 텔자리.
애써 한 번 더 칠게요.
드슬 우리
들어가서.
정인 암호, 정인 암호, 정인 암호.
생격수들 올라와봐요. 드슬 격수들 올라와봐. 자, 나머지 텔자리 먹어주고, 줄이 봐봐. 올라와서. 블랙이 올라와야 돼.
아, 올라와 있어, 나 지금. 정인 암호.
오케이. 나, 나 줄이 볼게.
리엣. 이코 나로오는 거 바로바로 찍어요.
줄이 볼게.
다이. 멘토롱.
애써 또 들어갔어요.
자, 뜬 뭐야. 나 줄이 봤어.
정인 보자, 정인.
다이.
형, 칼 돌려줄 수 있으면 줄이 한 번만.
조금만 치면 돼. 조금만 치면 돼.
줄이 한 번만.
다람쥐 밑에 떨어졌어요.
블랙 백업 좀 해줘.
빠질게.
빈 누나 블랙 백업 좀.
나 빠질게. 세 자리 지키세요. 줄이, 줄이 한번 보자.
우리 무쌍, 무쌍으로 한번 바꾸자, 무쌍.
내 줄이 칠게.
투삼, 베르.
오케이, 줄이. 치는 중. 줄이 배려했고.
오케이, 내려가자. 내려가자. 알 다 베려다, 지금. 내려가자.
응.
내려가죠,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탈자리, 탈자리.
별거 없네.
근성으로 조져버려.
자, 먼산바라기. 우리, 우리 마야 안 죽었어. 죽질 않아.
예. 거의 안 죽었을걸요, 저희?
어, 앞에서 계속 드슬이 다 죽였는데, 애들. 몇 명 뒤졌나, 못 가.
쟤들 월보 가겠네요.
올버 가야지.
<laughs> 나 이거 민게 이해가 안 되는데.
나도 이해가 안 돼. 아니, 근데, 나비 형이 안에서 지금 혼자 다 죽였어, 아까.
응, 응.
오징이 죽였다, 임마.
나 십 분 동안 왔다 갔다
아니,
에스타 빼고 다 때렸다.
하면서 에싸밖에 안
뭐,
아,
먹었다.
아니, 쟤네가 멍청한 게, 격수 뮨이라도 힐이라도 저 법사가 삐져나와야 되는데, 뒤에서 저짓거리만 하고 있으면 죽지.
바코 잘했어. 바코가 에스알을 참 잘했다, 진짜. 우리 월보 가자.
월보 가세요.
베르베르.
먹고.
뭘 많아.
십팔 분, 아, 십팔 초.
저 새끼들이 더 많지, 이거는.
야, 뭐 이리 많아, 죽인 거.
야, <laughs> 진짜. 아, 웃긴데, 이거 뭔가. 그죠? 진짜 이해가 안 될 정도인데. 진짜 엄청 밀려야 정상인 거였는데, 그죠, 방금. 음. 아, 불비 오빠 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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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빠져, 빠져, 빠져. 까비. 샤샤로, 법사로. 주렴 녹일까?
죽었고, 무쌍.
에싸 한 번 더 칠게요.
무성 박섭.
S 한 번 더 들어갔어요.
무성 확인.
아니, 찍어, 애들이 찍어버리네.
좀 찍어주세요. 좀 찍어줘.
킹콩 뮨 한 번만.
어때?
무성 아머.
형님, 타켓 바꿔놨어.
오케이. 아떼.
요정들 왼쪽으로 조금 와보세요. 이쪽에 다 법사가 있네.
S 한 번 더 들어갔어요.
블랙, 블랙 눈 한 번만 보이면.
제노 게일, 제노 타켓.
가자, 사츠.
빠진다, 버려요. 포그팡. 꽃이 조심. 킹꽃 찍히면 뮨한방만 주세요.
호빵 땡겼어요?
음.
아, 나 이제 다 나만 본다.
리브 따이. S 한 번 더 쳐볼게요.
함께 이런 거 주는 거 확인.
들어갔어요.
중앙 암호.
다음 게일.
중앙 암호.
다음.
나 게일 맞다. 베레스 올게요.
내려서 다시 와요.
S 한 번 더 들어갔어요.
달프 게일, 법사. 타켓. 다이.
달프 확인.
따이 게일. 타켓.
따이 확인.
다이.
따이.
입방순 게일.
S 한 번 더 쳐볼게요. S 한 번 더 들어갔어요.
확인. 저 저도에서 맞았네.
다이.
무쌍, 무쌍 확인. 무쌍, 무쌍 턴. 베르.
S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오뎅 한번 가자, 오뎅.
오뎅 확인. 나이스야. 아, 오뎅 다이.
입구에 차가운 딜 돌았어요. 타켓. 우리 파티 타켓.
수박대장 확인.
빠졌다.
차가운
우리 샤샤 찍을 거예요. 열두 시 벽에 있는 거.
암호, 수박대장 암호. 다이 간다. 다이다, 이거 다이다, 다이다. 나이스, 나이스, 다이.
베르.
야야야.
와, 렉 봐라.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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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호.
S 한번 더 칠 거예요.
야야야, 암호. 다이다, 이거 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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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다.
맞다, 이거.
나이, 나이스.
호돌이. 빠지는 거 버리고.
확인.
빠, 빠지는 거 버리고.
야옹이, 야옹이.
제노 게일.
아, 버리자.
삐가자.
여섯 시 방향.
얘네 다 빠졌다.
일, 일 층 어때요? 일 층 상황 어때? 일 층에 있는 사람 있나?
겁나 버벅대네. 투썸, 투썸, 나이스, 투썸, 나이스 턴. 아머, 나이스, 다이.
나이스.
위에 꼼수와 땡길게요.
사 층이에요, 사 층.
약손
웬만한 법사가 많으면 이런 교전에 캔슬이
연락이 밀었다.
꼼수왕, 가지.
적들이 훨씬 많아. 훨씬 많은데 오늘 왜, 왜 이렇게 힘을 못 쓰지? 적들? 돌았는데 다히 다히 게일? 게일 들어갔어. Tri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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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월 triple 월월 tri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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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히.
누가 이렇게 킹강 아재가 스샷했다고?
뒤 샤샤. 샤샤 좀 땡겨줘, 샤샤.
또라이 한 번 더 다시, 다시 암호, 다시 암호. 나 베르.
샤샤 좀 땡겨줘, 샤샤, 샤샤.
또라양 돌았다. 나이.
나이, 다이.
떠라형 다이.
나이스, 나이스.
자, 양이 보자. 왼쪽에 양이 봐봐, 양이.
양이 땡기는 중.
양이 별했고. 자, 샤샤.
샤샤 몇 시?
지금 찍어.
아, 죽었다.
수박이, 수박, 수박 뽑아, 수박.
오케이, 샤샤 다이.
확인, 땡겼다.
지금 찍어, 지금 찍어, 지금 찍어.
수박.
나 벨 맞았다.
돌았다.
수박. 자, 로블리.
나 베르.
아, 꼼상, 꼼상.
꼼수.
뭐야. 제노 한번 갑시다.
확인.
제노 한번 갑시다. 제노, 제노.
제노 돌았네.
지금 좀 찍어줘.
제노 고. 제노 고.
턴 돌면 간다. 턴 돌았다.
흑던 아무만.
아머 삐. 다이,
다이.
나히.
다이.
자, 흉캐리, 흉캐리 고.
상태 확인.
흉길 하위 게일 들어갔고.
이렇게 게일.
자, 흑돌이 바로 고.
확인.
흑돌이, 흑돌이 고.
애들 배려한다, 애들 배려.
다음에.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